아직 왼손이니까.
아,
오른손을 적응을 안 해줬으니 왼손.
대신 못했어. 학기는 기말 때 올 수도 있어요.
뭐라? 자, 보세요.
나는 이제 진짜
147. 가서 열심히 해야지. 147. 자, x는 3이랑 얘랑 만나는 점을 A, 3,1. X축의 수직인 직선 x는 t가 얘네 둘이랑 만나는 점을 B, C. 자, 그래프 그립시다. 147번 틀린 사람. 왜? 지훈아, 로그 3x 이렇게 그릴 줄 알아?
네? 네.
3분의 1 로그 3x는 요 새끼 함수값을 3분의 1배 해준 거야. 요렇게 생긴 거 알아?
네.
그래서 t가 여기 있대. 그 다음에 x는 3. 3이랑 만나는 점은 3,1이 여기 있고요. 3보다 큰 쪽에 있대. 그래서 3,1은 여기 있고. 자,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가 저기 BC라고 했을 때 얘랑 만나는 게 B, 얘랑 만나는 게 C, 이게 저기 AB랑 AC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러면 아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두 배야. 그래서 이렇게 나누면 요 세 개가 똑같아. 왜? 요 y 값의 3분의 1이 얘래매. 그러니까 여기가 1대 3이야. 그럼 이등변 삼각형은 수선발 내리는 게 국룰인 거 알아?
네.
요렇게가 똑같다고. 그럼 여기 y좌표가 1이지 지금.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가 1인 거야. 여기가 2분의 1이고. 끝. 1 곱하기 여기가 1 나오려면 1 차이 나려면 x값 찾아야겠네요. 자, 1 차이 나려면 얘랑 얘가 1 차이 나려면 t를 집어넣었을 때 로그 3의 t에서 3분의 1 로그 3의 t가 얼마다? 1이더라. 이렇게 해서 t값을 찾아주시면 문제가 끝나겠지. 이해돼?
네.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왜 1인지 모르겠어요.
3 실수, 함수를 실수배 해준다는 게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 해. 함수를 실수배 해주는 게 무슨 뜻인지 알아야 돼. 3분의 1배 해주면 요 y값이 3분의 1 해준 거라고. 이해돼? 그러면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꽂힐 거라고. 근데 여기가 얼마래? 3,1이래. 그럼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아니냐고.
여기가 3,1이니까 여기가 y좌표가 1이잖아.
2분의 3이면 안 돼요, 혹시?
뭔 소리야? 2분의 3이면 안 되는 게 무슨 말이야?
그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
여기가 2분의 3, 2분의 3이면 여기가 y좌표가 3이겠지.
아, 그렇네. 아.
왜 2분의 3이야 근데?
아니, 저기가 3이길래.
왜 지원해? 아, 그거는 아, 이 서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가 3인 거잖아.
아, 아, 이해했어.
이해돼?
네.
X좌표, Y좌표를 뭐 제대로 못 보면 어떡해. 그럼 함수 어떻게 하려 그래. 자, 그 다음에 아니 이해돼 이거?
네.
150.
150 됐어요.
150 됐어? 그래, 그러면 155.
Maybe.
155. 155. 슝슝. 자, 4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 16에 a제곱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의 b제곱 곱하기 t 플러스 4의 2a 플러스 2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생겨요. 근데 치환은 무엇을 갖는다?
음?
범위를 가져. 그래서 0보다 클 때 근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대. 그 얘기야. 0보다 클 때 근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는 건 무슨 뜻이야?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 끝나는 거야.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 문제가 끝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근의 부호 문제야. 양근 하나, 음근 하나 가지려면 그럼 곱이 음수다 하면 그냥 끝난다니까? 곱합한 해가지고 그래서 두 근의 곱 16분의 a제곱분의 16 곱하기 16의 a제곱이야? 이게 지금 0보다 작아야 된디? 뭐야? 16의 a제곱이고.
근데 이거 궁금하긴
아, 그러면 야, 0보다 작으면 되는데 뭐야? 두 근의 곱이 0보다 커버려. 이미 곱이 16으로 정해져 있어. 그러면 한 근, 양근, 한 근, 음근이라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지. 그럼 무슨 뜻이야? 근이 오른쪽에 하나만 나와야 된다. 접한다 해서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이렇게. 양근 하나, 음근 하나여도 돼. 근 하나밖에 없는 거. 근데 지금 곱이 16이라고 주어지면서 양근, 음근은 불가능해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아, 양수인 중근 갖는구나 해서 4라는 중근을 갖는구나. 요렇게. 그래서 요 새끼가 두 근의 합이 8이다 라는 걸 이용하시면 16의 a제곱분의 2의 4의 b제곱 요게 지금 얼마다? 8이다 라는 걸 이용하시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야? 아, x값 구하라고 얘기했지. 그럼 t가 4야 4.
4의 x제곱이 4 될 때가 오직 하나의 근이야. 따라서 x는 1이 중근을 갖게 되겠네. x가 1이 바로 답이 되겠다. 이렇게
근데 왜 저기 칼이야?
4 더하기 3 두 근의 합. 중근 두 근의 합.
근데
아니 이거 8인 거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어. 어차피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t라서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건 이해가 돼?
네.
곱이 16이니까 두 근의 곱이 16이니까 그래서 이게 이거야. 4를 근으로 가져. 얘가 4를 중근으로 가져. 그래서 t가 4니까 x는 1. 이렇게 끝내면 돼. 자, 그 다음에 57, 55, 57, 58, 155,
너무
157, 58. 자, 얘 로그 3의 x-1 그래프와 로그 3분의 1의 x 플러스 2 그래프가 y는 k랑 만나는 점을 a와 b라고 하지. AB의 길이가 5분의 66이면 9의 k제곱이 얼마인지 물어봤어. A, B, y는 k야. 9의 k제곱이 얼마냐? 그러면 끝났죠. 그냥 y가 k일 때 x좌표를 찾아주시면 로그 3x-1, a의 x좌표는 3의 k 플러스 1, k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b의 x좌표는 3분의 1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2, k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에서 요걸 뺐더니 얼마더라? 요거에서 요걸 뺐더니 얼마가 된다? 5분의 66이 된대. 3의 k제곱을 x라고 치환하시면 3x 마이너스 x분의 9는 5분의 66. 양변에 5x 곱해가지고 저거 풀 수 있어? 3 나누고 2차 방정식. 끝. 57번 틀리신 분. 이해돼? 그 다음에 58번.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fx는 요런 함수인데 위에 있는 건 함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일단 0 이하일 때는 그래프를 그려놓고서 아는 그래프 그려놓고 n값에 따라 달라지는 그래프는 조건을 맞게 그릴 거라서 나중에 그릴 겁니다. 0 이하일 때 0에서의 함수값이 3이고 점근선이 마이너스 5라서 어허, 그래프가 요렇게 생긴 그래프였는데, 절대값 씌워서 올리라고 했기 때문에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바로 왼쪽 그래프. 왼쪽 그래프. 자, 오른쪽 그래프는 마이너스 n을 점근선으로 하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n을 점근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2, 1-n, 2, 1-n을 지나고, 그 다음에 감소하는 그래프. 그럼 0에서의 함수값이 25-n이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갑시다. fx는 t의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3이 되도록 하는 실수 t가 존재한대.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세 번 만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이렇게 생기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N, N, N. 그래서 결국에 세 번 만나는 게 있으려면 y절편 있죠? y절편 25-n. 그 새끼가 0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n은 25보다 작아야 된다. 2분의 등차수열의 합 24개 1 더하기 24 25 곱하기 12 답은 300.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 등차수열 합공식 기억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등비수열하고
준비술갖고 까먹었는데.
뒤에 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월금 아니었어요? 아, 등비수열이
61, 62 61, 62. 자, 61번 보시면 y는 로그 2x랑 로그 ax랑 x축에 x는 p와 만나는 ac와 bc의 길이의 비율이 3대 4래요. 어허. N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슝 하고 슝 해서 여기가 3이면 여기가 4더래. 요렇게. 그래서 p를 넣 로그 2의 p에 4배를 하면 3배에 p를 넣어 마이너스 로그 a의 p와 같더라. 이렇게. 그래서 4를 위에 안 주고 밑에 줄 거야. 계수 통일시켜 주려고 2의 4분의 1승 p가 마이너스 3을 밑에 줄 거야. 로그 a의 마이너스 3분의 1.
P랑 같더라. 끝. A의 마이너스 3분의 이거 B야? 2야? 2 맞는데? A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은 2의 4분의 1과 같으므로 A는 2의 마이너스 4분의 3승이다. 자, 요게 n번 곱했을 때 뭐가 됐으면 좋겠다? 2의 10승분의 1보다 작았으면 좋겠다. 따라서 분모가 더 커져야 되니까 2의 4분의 3n승 분의 1이라서 4분의 3n이 10보다 커지면 됩니다. 따라서 n은 3분의 40보다 크면 된다. 14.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마무리하시면 되죠. 이렇게 상황에 맞게 로그 방정식을 좀 편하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을 문제를 좀 많이 풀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신 볼 때는.
선생님, 근데 작아지는 거 아니에요?
써야 돼요.
그래요?
분모가 커야 전체가 작아지거든요.
근데 크잖아요.
저거 부등호 방향이
최대값이.
어? 부등호의 방향이
최대값이니까.
더
최대값.
최대값 구하라고 얘기했어?
2의 4분의 3n이 10보다, 아니 4분의 3n이 10보다 커요.
0, A가 0보다 크다. 이러잖아.
2의 4분의 3의 n승이 10보다 커야 되는 거 아니에요?
A가 0보다 작은 거잖아.
분모가 작아야지 더 바뀌죠.
분모가 작아야 커진다고요? 맞네요. 이렇게 돼요. 13. 자, 그 다음에 162. 치환할 겁니다. 또 치환할 거예요. 계속 치환할 거예요. 뒤지게 치환할 거예요. 계속 계속 치환합니다. Fx가 t제곱 마이너스 2nt라는 치환한 2차 함수고, gx는 얘도 3분의 1 t라고 할 수 있겠네. 9t 빼기 18n이라는 1차 함수예요. Fx가 밑이 0하고 1 사이일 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 3gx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x의 개수가 2개 되려면 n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물어봤어요. X예요, x. 그럼 3gx는 18t 빼기 54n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t값의 범위가 t가 지금 3분의 1의 x제곱이니까 정수가 딱 두 개만 들어가야 된다고.
인수분해는 안 되죠? 인수분해는 안 되고 3, 9, 27이네요. 인수분해 되네요. 자, 그래서 넘겨가지고 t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27 t 플러스 54n이 0보다 작거나 같다. 2n 27 마이너스 마이너스, 따라서 t가 2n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7보다 작거나 같든가, 아니면 t가 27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n보다 작거나 같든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럼 얘가 뭐니까 3분의 1 x제곱을 내가 t라고 치환했으니까 얘가 3의 마이너스 3승입니다. 3분의 1의 마이너스 3승이에요. 그럼 마사까지만 포함해야 됩니다. 마사. 마사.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 마이. 자, 얘가 2n이 3분의 1에 마 2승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1에 마 1승은 되면 안 돼요. 이렇게 푸는 거. 그래야 해가 마3과 마2 이렇게 두 개만 나와요. 이렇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3분의 1이라서. 그래서 n은 2분의 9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마이너스 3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이 9고, 마이너스 3분의 1에 마이너스 1승은 3인디? 얘는 27이고, 아이씨, 27. 그래서 x는 마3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요 새끼는 2n승은 3분의 1에, 그래서 얘가 27이니까 얘가 9부터 3까지. 부등의 방향이 한 번 더 바뀌어야 되는 거구나. 요렇게. 자, 그래서 결국 얘가 3분의 1이니까 2n은 여기가 9고 이게 3이에요. 3하고 3은 안 되고요. 2n은 4부터 9까지 가능합니다. 요렇게. 여기가 9면 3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일 거라서 x값이 마3, 마2 이렇게 두 개만 나올 거고, 여기가 3이면 3분의 1에 마이너스 1승일 거라서 정수값이 마3, 마2, 마1까지 나올 거라 얘가 9 되는 것부터 4 되는 것까지 가능합니다. 2n이. n은 자연수라고 했으면 2, 3, 4 이렇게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요 새끼는 얘가 3분의 1에 또 x제곱이니까 마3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요게 마4, 즉 81. 81보다 작거나 같으면 정수가 마3이랑 마4 이렇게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듭제곱이 243이니까 242보다만 작거나 같으면 더 이상 정수애가 추가되지 않아요. 이렇게. 따라서 2n이 될 수 있는 건 82부터 84 점점점 242라서 개수는 개수 구하라고 한 것 같은데, 자, 개수 구하면 얘가 2 곱하기 41부터 2 곱하기 121까지를 구하라는 거라 둘이 더해서 빼서 1 더해주면 81개, 여기서 3개, 이쪽에서 81개 해가지고 답은 84개. 이렇게 끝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내주시면 돼요. 치환해가지고 fx 빼기 3gx라는 부등식을 그냥 풀어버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n값의 크기에 따라 27보다 클지 작을지 두 개로 나눠서 27보다 클지 작을지 두 개로 나눠서 27보다 작으려면 이게 마3이면 27이고 마이면 9니까 여기가 9부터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마1이면 3이니까 3은 안 되고, 그래서 4, 5, 6, 7, 8, 9 중에 짝수인 거. 그 다음에 얘도 27 다음에 81이니까 81이 여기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243은 나오면 추가되니까 안 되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167번. 자, 166번 보시면 홀수일 때는 밑에 넣고 짝수일 때는 위에 넣어라. 20 이하의 숫자. 야, FMN이 FM 플러스 FN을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홀수일 때는 위에 집어넣고 짝수일 때는 밑에 집어넣으라고 했으니까 케이스를 4개로 나눌게요. 홀홀, 홀짝, 짝홀, 짝짝. 이렇게 된다면 홀일 때는 밑이 3인 로그에 넣을 거고, 홀일 때는 밑이 3인 로그에 넣을 겁니다. 그럼 이 수도 홀홀 곱한 거니까 홀수가 돼서 밑이 3인 로그에 넣을 거예요. 그럼 이 식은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그래서 홀홀이면 됩니다. 둘 다 홀수 홀수면 돼요. 그리고 1부터 20까지 홀수가 몇 개 있냐면 10개 있죠? 10개. 10개. 그래서 M 고르는 게 10개, N 고르는 게 10개 해가지고 총 100가지 경우가 생깁니다. 이렇게. 근데 홀짝이면 얘를 곱해서 짝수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올 거냐면 M은 3에 넣고 n은 2에 넣고 mn은 또 2에 넣을 겁니다. 자, 요렇게. 그러면 이 상태로 놓지 말고 밑이 똑같은 로그가 있기 때문에 로그 3의 m하고 이쪽으로 넘길 겁니다. 로그 2의 m. 요렇게. 그럼 이거 성립할 때 있나요, 없나요? 서로 같아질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무엇이?
1?
1이면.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1이고 얘가 짝수면 짝수는 10개예요. 그래서 몇 개가 생기냐면 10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얘가 짝이니까 로그 2의 m이에요. 얘가 홀이니까 로그 3의 n이에요. 둘이 곱하면 짝수니까 로그 2의 mn이에요. 그러면 로그 2의 m 넘겨주면 얘도 똑같이 로그 3의 n과 로그 2의 n이 똑같아지면 돼요. 따라서 n이 1이면서 얘가 짝수인 경우는 다 됩니다. 그래서 10개가 더 추가되고요. 그 다음에 짝짝이면 로그 3의 m, 로그 2의 m 되고 로그 2의 n 되고 로그 2의 nm, mn 이렇게 될 테니까 얘는 무조건 성립하죠. 그래서 얘는 10개 10개에서 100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답은 220개다. 문제 끝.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67번. 자, 요 방정식을 풀래요. 로그 fx 뒤지게 나와 있네요. 치환할게요. x라고 치환할게요. 방정식을 먼저 풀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로그 n m 플러스 5x 플러스 로그 n 곱하기 로그 n 플러스 5는 0. 아, 곱해서 이거 되고 더해서 요거 되는 두 수. 따라서 x는 로그 n과 로그 n 플러스 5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입니다. 이렇게. 물론 얘도 두 번씩 나왔으니까 얘를 a 플러스 b라고 얘를 ab라고 치환해서 인수분해 하셔도 돼요. 그럼 조금 더 잘 보일 테니까. 그래서 a와 b를 근으로 갖는 겁니다. 자, 그러면 x가 내가 치환해서 그렇지 원래 뭐였냐면 로그 fx였습니다. 요거였어요. 따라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홀수가 되도록 하는, 자, fx 볼게요. Fx 그래프는 3보다 작을 때는 3,27을 지나고 감소하는, 아니 54 감소하는 그래프, 이렇게 생긴 그래프고 여기가 54.
그 다음에 3의 x는 증가하는 그래프고 이렇게 생겼고. 자, 그래서 fx가 n인 것과 n 플러스 5인 것이 바로 근이 되는데, x 근이 되는데 n과 n 플러스 5 되는 것 다 합쳐서 홀수개가 나오려면, 그럼 n이 요 밑에 있어서 n 플러스 5도 요 밑에 있으면 당연히 근 자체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Fx가 n과 n 플러스 5 되는 게 없으니까 밑에서부터 천천히 올립시다. 그러면 올라가다 보면 처음으로 n 플러스 5가 27이 될 때가 있겠죠? 이때는 근이 한 개 생겨서 홀수개 생기는 게 맞네요. 따라서 n이 20이면 홀수개가 생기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면 이제 두 개씩 생기겠죠? 그러면 짝수개니까 안 쳐줄 거예요 또. 그러면 이제 따라 올라가다가 n이 27이 되면 잠깐 세 개가 생기겠죠? 요렇게 근이 생기면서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올라가 버리면 몇 개가 됩니까? 네 개가 될 겁니다. 그럼 끝입니까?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네 개였다가 n 플러스 5가 54가 되면 n 플러스 5가 54가 될 때부터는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해가지고 또 세 개가 됩니다. 언제까지? N이 54 될 때까지, 되기 전까지. 즉 49, 50, 51, 52, 53까지는 괜찮았다가 54부터는 n도 n 플러스 2도 다 한 번씩만 만나게 되기 때문에 n 플러스 5도 이 다음부터는 계속 두 개가 될 거예요. 요만큼이 답입니다. 요만큼. 더하래? 개수 찾으래. 더하래. 응? 50 이하에, 50 이하래. 50 이하래. 착하네. 이거 빼래. 이렇게 4개만 더 해주시면 문제가 끝납니다. 자, 여기까지 또 정리해보시고. 잠깐 정리할 시간 드릴 테니까 정리하고 바로 들어갑시다. 정리하고 삼각함수 개념 풀어드릴게요.